꽃도 꽃이 이뻐요, 꽃이.
자, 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이 친구가 러우인가?
너우 금 10,000원씩 대품.
이건 얼마예요? 이거 큰데 10,000원이래요. 아, 뒤에 누가 종이컵을 먹고 막 여기다 버리고 갔네. 자, 그거는 보지 마시고 러우만 보세요. 러우만. 자, 이 친구가 대품인데 10,000원이래요. 아, 여기 보세요. 이쁘죠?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저게 10,000원밖에 안 돼?
이거 10,000원.
너우 대품 원래 다 우리 집 다 10,000원.
얼굴이 둘, 넷, 다섯 개나 있네.
여기 더 큰 것도 있어, 이거.
자, 이 친구가 10,000원이라고 하니까 믿어지지가 않죠?
아우, 나 엄청 싸게 파는 거야, 언니.
<laughs> 진짜 싼 거야, 이거는. 자, 이 친구는 아프리카 식물 브레비폴리아래요. 이런 거 보셨어요? 저는 처음 보는 거예요. 밑에는 꼭 이게 뭐 같아?
양파로.
굉장히 뿌리 알뿌리인가 봐. 이거 10,000원이래요. 저는 처음 봤어요. 오늘 또 친구들 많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신나게 또 혼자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 아, 이런 거 보신 분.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 녹기란도 새로 들어왔나 보다. 자, 녹기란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이트그린이 10,000원짜리는 없네.
이번 주 어저께까지 엄청 많이, 한 5만 개 나갔어요.
자,
이게 다음 주에 와면은,
이 친구는 얼마일까요? 자, 이 친구는 녹기란인데 3,000원에 주신대요. 자, 이거는 포트가 조금 커요.
6년 키운 거 6년.
6년 키우셨대요. 녹기란.
요거 녹기라는 색깔이 노랗게 물드는 거예요.
녹기란은 항상, 아, 이거 물 들어요?
네, 노랗게 물들어.
녹기란은 원래 물 안 드는데.
원래 물들어. 이거는 제가 이번에 새로 작업한 건데, 여기 보면 이게 노랗게 물들어요.
예. 여기가?
여기가. 이거 원래 녹기란 물들이 굉장히 힘든데, 요거 새로 지금 해놓은 거.
녹기란이 물 드는구나.
예.
이거 3,000원이요?
예.
예, 3,000원이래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한번 보여드리자.
이거 없어.
아, 잠깐만요. 여러분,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살구민 금이잖아요.
3,000원.
이 친구가 2,000원이래.
15,000원.
아니, 이렇게 커요. 이 친구가 2,000원인데 이게 다예요?
아니, 많아요.
자, 2,000원짜리 친구들 많대요.
3,000개 있어, 3,000개.
3,000개 있대, 3,000개. <laughs> 엄청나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싸다. 얘는 수연이죠?
수연 15,000원짜리인데, 3,000원씩.
예. 이 친구가?
수연 15,000원짜리 3,000원씩.
이 친구가 3,000원이래요. 3,000원.
잠깐만, 여기 많은 거 보여줄게.
네.
아, 나 어디 갔대? 바빠 죽겠네.
그러니까 너무 바쁜데 잠깐만요.
여기 있다요. 지금 너무 많이.
잠깐만요. 자, 여러분, 이 친구가 수연이잖아요. 이 친구가 3,000원이래요. 이 친구도 엄청 오래된 것 같아. 그죠?
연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목대 보시고 하엽은 보지 마세요. 저 얼굴이 다글다글하죠? 이거 아까 얼마라 했지? 3,000원? 이 친구가 3,000원이래요. 대박이죠? 와,
저기요.
3,000원짜리 수연이 어디서 이렇게 좋은 게 볼 수 있나?
예. 이거 알바레스인가? 소경가를 모르겠네.
전 잘 모르겠어요.
예, 그것도 3,000원.
아, 진짜 여기 지금 살구민 금뿐만 아니라 여기 또 갖고 오셨네. 자, 이 친구도 똑같은 거예요. 3,000원짜리. 그죠? 얘는 한 몸이다. 한 몸인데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얼굴이 하나, 둘, 셋, 셀 수가 없어요.
저 밖에서 계산해드릴게.
10개 이상인 것 같아.
저 밖에서 지금 계산해줄 거예요.
자, 아, 이게 3,000원. 대박이지 않아요? 자, 이 친구도 똑같아요. 그리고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대품이 따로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웃님들. 자, 이 친구는 원종 벨로스래요.
이건 한정 판매 물건이 없어.
자, 이 친구가 좀 좋은 건가 봐요. 전 잘 모르잖아요. 원종 벨로스?
원종 벨로스.
이 친구가 5,000원이래요. 아, 얘는 이렇게 빨갛게 변하는 건가 보다. 그래요?
원종은 원래 3만원씩인데요. 저희가 지금 오늘부터 주려고 5,000원씩 드릴 거고, 일반 벨로스는 제가 다음 달부터 1,000원씩 드릴 거야.
네. 아, 원종 벨로스하고 그냥 벨로스하고 틀린 거예요?
예.
얘가 생장점이 빨갛게 되네.
<clears throat> 예, 빨갛게 물드는 거고,
이게 전체적으로 그럼 빨갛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면 다 금이 다 나와 있어요.
금이요?
예.
아, 노릇노릇한 게, 이게 금으로 나오는 거래요.
보면, 예. 네, 원종 벨로스 이거는, 예, 사이즈가 잘 안 커요, 이거는.
원종. 아, 그럼 이대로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매직잼 골드는 얼마예요? 여기 옆에 많아서 물어보는 거야.
<clears throat> 그 매직잼 골드는 이번 거는 2,000원.
이거는 2,000원.
내 맘대로 그냥 1,000원도 줬다, 2,000원도 줬다요.
사장님 맘이에요. 어느 이웃님께서 가격 물어보길래 제가 사장님 맘이에요. 그래서 오늘 세일해주냐고 그래서 사장님 맘, 제 맘 아니잖아요. <laughs>
자, 석영 묵은둥이들도 이거 3,000원씩 해줄게.
석영?
자, 이 친구는 석영이래요. 석영 3,000원. 묵은둥이래요. 꼭 창같이 생겼다. 입장이. 석영. 이쁘죠? 와우.
그거 저 되게 비싸 요새.
이게?
네. 이거 저번에 시뮬란스 해줬나?
시뮬란스 조그마한 거 해줬는데 1,000원짜리 얘도.
요건 3,000원짜리.
자, 이 친구 시뮬란스인데 얘는 좀 크네요. 그리고 포트가 네모난 포트잖아요. 3,000원에 주신대. 3,000원. 시뮬란스.
저희 집에 오시면은 예, 지금 보시면 요거 지금 사각부터 이게 원래 이제 매장가는 좀 비싸잖아요.
네네.
거짐 다는 아니고 한 90% 정도는 3,000원씩 해드릴게.
3,000원?
예. 여기 지금 언니가 이렇게 사진 찍는 거 보면 웬만한 건 내가 3,000원씩 다 드릴게요.
네네. 얘만 틀리고 얘만 원종 뭐 원종 벨루스 안 되고요.
예, 벨로스는 예, 요거는 지금 30,000원짜리니까 5,000원씩 해서 드리고, 웬만한 거는 저기 뭐 <clears throat> 예, 뭐 지가 입고 싶은 게 있지 뭐.
네네네. 네. 근데 사장님, 얘는 왜 여기에 있어요? 예. 이거 3,000원이야?
3,000원씩.
얘 원래 1,000원짜리잖아, 솔직하면.
첫째가 빨간 포트는 1,000원.
<laughs> 왜 틀려요? 빨간 포트랑 얘랑.
예, 사각 포트는 3,000원.
그래요? 차이점이 뭐예요?
그냥 내가 받고 싶은 게.
궁금해. <laughs> 사장님 맘대로?
예.
여러분, 여기 사각포트 이거는 3,000원이래요. 1,000원짜리 사세요, 그냥.
1,000원짜리가 더 많어.
<laughs> 그러니까.
어.
사장님 맘이니까 이유 달지 마세요. 얘는 뭐예요? 얘 이쁘다.
그게, 아, 핑크 자라고사.
핑크 자라고사. 아, 자라고사인데 핑크 자라고사.
예, 핑크 자라고사.
얘 이쁘다.
1,000원짜리가 더 많아요, 3,000원짜리보다.
얘도 3,000원이죠?
예.
핑크 자라고사래요. 이웃님들 궁금하시면 캡처하세요. 그냥 저한테 물어보면 저 몰라요.
에코스.
네, 에코스.
여기 에코스.
에코스래요. 이 친구가 에코스. 3,000원? 자, 여기 3,000원 코너에 있어요.
3,000원.
에코스. 얘가 에코스죠? 얘가?
예, 그거 에코스.
에코스. 얘는 홍포도.
요 홍포도. 홍포다가 1,000원짜리가 더 좋아요. 3,000원짜리보다.
근데 진짜 이해가 안 되네.
그 내 맘인 게 그래요.
에코스, 에코스. 그니까 사장님 맘이니까. 얘 수연은 10,000원짜리. 뒤에 포트 굉장히 커요. 청산호도 있고, 청산호.
이거는 이제 매장에서 6만원, 7만원, 8만원 받는 거 내가 그냥 10,000원씩 해드릴게.
수연이. 네.
요거 보세요.
아, 이런 거 살 수 없어, 정말로.
이거 대품이에요.
대품 10,000원.
자, 요건 10,000원씩 해줄게.
수연이에요, 수연이.
예.
이웃님들, 여기 까라솔 한번 보세요. 까라솔 그 잎장 끝이 너무 예뻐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 친구는 10,000원이래요. 근데 대품이에요. 커요. 이 친구가 백품이에요? 이 친구?
아니, 그 로우.
러우래요. 러우. 어? 러우가 왜 이렇게, 러우가 저쪽에 있었는데?
요짝 저짝 다 있어.
아, 얘는 색감이 꼭 제가 잘 몰라서. 이거 러우래요. 러우도 10,000원이에요?
로우 10,000원씩.
이거 굉장히 목대 굵고요.
<clears throat> 가운데 있는 거는 다 대품들이니까.
대품이에요. 자, 얘가 뭐죠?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 얘는 비싸겠다.
아니, 그냥 요거 대품이니까 요거 대품들은 다 10,000원씩 해서 그래.
이 친구도? 이 친구도 10,000원이래요.
네.
아보카도 크림. 우리가 1,000원짜리 많이 구해, 오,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10,000원이래요. 10,000원. 아보카도 크림. 이게 빨갛게 물들으면 정말 예쁘잖아요. 아보카도 크림. 자, 또 다른 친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기는 어디냐면 이렇게 여기가 중간방이죠?
가운데 빵.
가운데 방에서 들어오시면 가운데 있어요. 우리 무릎 높이만큼에 있는 친구들이 10,000원짜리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3,000원짜리 친구들. 자, 그 다음에 살구민 금 여기 15,000원 써있네.
이건 펜다드럼.
펜타드럼. 펜다드럼이에요?
펜다드럼.
얘도 10,000원, 10,000원?
10,000원짜리.
얘도 대품이에요. 밑에 조그마한 포트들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아, 깔끔하고 예쁘다. 아, 진짜 예쁜데?
얘는 꽃이 이뻐요, 꽃이.
꽃이요?
네, 꽃이 진짜 이뻐.
이 꽃을 한 번도 안 봐서 몰라.
아따, 요즘 금들 이쁘게 나오네요.
자, 펜다드럼 이거 10,000원이래요. 자, 또 한번 이렇게 지나가 볼게요. 얘는 뭘까요, 얘는?
이거 누다.
아, 누다.
누다 묵은둥이들.
아, 누다도 이것도 10,000원이래요. 어머, 얘 피멍 들은 거 봐. 막 물감을 막 찍어 놓은 것 같아요. 그쵸? 누다인데 참 예쁘다. 이런 누다를 못 봤는데? 아, 또 뭐가 있을까요?
초코라인 대품.
아, 초코라인?
응. 특대.
아, 저번에 초코라인이 5,000원인가 기었는데 이 친구하고 크기 틀려요. 이거는 비싸죠?
이거 그냥 10,000원 준다 그래.
어?
10,000원에.
그러면 그거 안 사고 이거 사겠다.
그냥 이거 사갖고 와라.
그러니까.
<laughs>
아니, 5,000원짜리 초코라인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친구에 비하면 이거는 엄청 크거든요. 그럼 이거 사겠네. 이거 한 몸 같다, 한 몸.
한 몸이에요, 전부 다. 저희 집에 있는 거 거의 다 한 몸짜리.
이 친구는 정말 가운데 하나 있고요. 옆에가 줄기가 지금 이렇게 뻗어난 거예요. 소나무처럼. 한 몸에서 이렇게 막 뻗어나온 초코라인. 와, 10,000원이면 이거 사겠네, 나 같으면. 5,000원짜리보다 엄청 큰데?
자, 이 친구 보세요. 크라바쯤. 얘는 얼굴이 정말 조그만해. 얘도 라울이라고 해요?
나울 종자인데 이제 나울하고 똑같은 건데 이제 얼굴이 작아서 크라빠즘이라고 해요.
네네. 자, 이 친구는 라울하고 같은 건데 얼굴이 작아서 크라바쯤이라고 한대요. 이 친구 그냥 대품인데 10,000원 해주신대.
대품
얘도 참 예쁘다. 수형도 예쁘고 얼굴이 조그만 해가지고 아유 세상에 포도알 같아. 포도알. 애기 포도알. 이쁘죠? 자, 이 친구도 10,000원이고요. 이 친구도 10,000원이고요. 초코라인도 10,000원이고요. 아니, 다른 데서 이렇게 이 가격에 살 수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죠?
생긴 애들 없을 거예요.
사장님, 이거 방울복랑?
방울복랑 대품.
자, 이 친구가 방울복랑인데요. 어머, 얘가 꼭 알포도 같아. 알사탕. 얘는 동글동글해요. 자, 방울복랑이나 미인들이 오래되면 동글동글해진다겠죠?
예, 예.
어머, 얘 봐봐. 한 몸이야, 한 몸. 이거 10,000원이래요. 아우, 세상에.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 아니, 초코라인도 좋고. 아니, 보면 다 사고 싶고, 이거 어떡하면 좋냐고. 너무 예쁘죠? 방울복랑. 한 몸. 아, 너무 좋다. 수연도 좋고, 크라바쯤도 좋고.
이거 지금 복랑이 지금 요새 이렇게 만들려면 엄청 힘들어. 이거 물 진짜 물 안 주고 키워야 이 모양이 만들어져.
진짜. 아니, 이거는 누가 수영을 일부러 잡아놓은 것 같아. 진짜로 이쁘다.
이거를 이제 분갈이를 하면 얼굴이 막 커져 버리는데 요새 이거 물 안 줘서 이렇게 동글동글하지 물 줘버리면 길어져요 요새.
예. 그 사장님 저번에 그 라울 분갈이를 해봤더니 다 마사로 돼 있더라고.
예. 예.
사장님 전화 받으세요.
나올?
자, 마사로만 하면 애기가 안 크고 그냥 그렇게 정지되어 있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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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너무 예뻐서.
예, 예, 예.
어머, 여러분. 캐시미어 철화예요, 철화. 근데 이거 엄청 싼 거다.
아, 원래 10,000원에 나오도 안 해. 그냥 10,000원에 준다 그냥.
이거 캐시미어 철화예요. 여기 보세요.
대품.
자, 이 친구가 생장점이 이렇게 서로 다른 친구인데 이거를 10,000원에 주신대. 자, 이거 비교를 어떻게 해야 되냐. 조그마한 포트가 이렇게 하면, 자, 보세요. 여기 밑에 보세요. 밑에 조그마한 포트 보이시죠? 이렇게 큰 친구인데 10,000원 해주신대. 세일, 갑자기 또 번개 세일 해주시는 거예요.
와, 감사해요. 우리 사장님. 우리 사장님 항상 이렇게 카메라만 대면 막 세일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해. 이 친구 너무 괜찮은데요?
계시면 원래 지금 10,000원에 살 수가 없는데, 이제 애기들이나 10,000원 살똥말똥한데 내가 대품들 해줄게.
그렇죠. 이 친구는 엄청 큰데? 키도 크고? 아, 그 친구는 뭐예요? 누.
이거 누다.
아, 누다 이거?
예.
자, 이것도 10,000원?
예, 요것도 10,000원.
자, 이 친구도 10,000원에 주신대요. 누다. 이것도 굉장히 큰 친구예요. 밑에 조그마한 포트 한번 보세요.
<laughs>
포트 보시면 되겠죠? 비교하시라고. 조그마한 포트랑.
아, 너우 철화 저기 3,000원씩. 아,
얘 사장님 얘는 뭐야? 너무 이쁜데 색깔이?
그 염자, 아, 꽃염자.
아, 이 꽃염자. 어머, 얘 목대가 하나예요. 와, 얘 꼭 꽃 같아. 자, 여기 이렇게 보세요.
아, 참, 저기 너우 철화 3,000원씩 드린다고 해버려.
혼자 있으니까. 로우 철화?
너우 철화들 3,000원씩.
로우 철화가 어딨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요. 로우 철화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유, 진짜.
3,000원씩 준다.
네, 3,000원 해주신대. 잠깐만요.
금.
자, 이웃님들, 로우 철화 저 보셨어요? 로우 철화를 저는 처음 봤는데 이게 로우 철화래요. 로우 철화는 이렇게 생긴 게 철화래. 뭘 알아야 해먹지. 아, 정말 이게 로우 철화라고 하는데 사장님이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계속 물어봤어.
그거 얼마냐고?
몰라서.
그 1,000만 원짜린데.
<laughs> 사장님 이거 3,000원에 주신다고?
그거 3,000원씩이요.
아유 정말.
그거 1,000만 원.
아유 사장님 이거 1,000원이 아니 3,000원이냐고.
잠깐만, 이거 저 1,000만 원짜리 하나 산대. 잠깐만.
예, 아니 거기 따라갈래요. 자, 여러분. 자, 여기 화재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예, 같은 건데요.
근데 얘는 화재 금이래요. 금.
같은 건데 지금 여 금땡이가 이 너우 금이 이 정도면 지금 6만 원이거든.
화재 금이래. 근데 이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3,000원이래요.
근데 이거 3,000원씩 줄 거예요.
3,000원.
이제 방송 때렸은 게 금 가지고 갈게.
자, 여기 보세요. 이게 화재 금이라고 하는데, 난 처음 보여, 이거.
이제 아무래도 너우 철하고 얘는 금이고, 예, 그것도 금이고.
자, 이런 거 보셨어요?
많은 돈 가져가셔.
자, 취향대로 가져가시는 거죠, 뭐.
예.
로우, 아니, 이게 화재 금.
예, 예, 예.
자, 화재 금 3,000원짜리예요.
이 큰 놈이 이렇게 큰 놈이 쫄아서 이렇게 돼야 이게 더 비싼 거요.
자,
이놈이 이렇게 크는 게 아니고 이놈이 이렇게 만들어.
사장님 다시 설명해 주세요.
그 잠깐만, 이놈 설명해주고 할게.
궁금해요. 네네.
이놈이 이렇게 작아야 되는데 작은 놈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큰 놈이 이렇게 작아야 비싼 거요.
네네. 아, 얼굴 큰 게 좋은 게 아니고?
큰 게 좋은 게 아니라 이 큰 놈이 이렇게 작아지는 시간이 3, 4년이 더 걸려요.
아, 네네.
그리고 이게 지금 지금 매장 가시면 이게 러우 금들 이렇게 크면 막 비싸거든요.
아, 이게 금이에요?
요건 러우 금들.
근데 똑같이 가격을
그냥 똑같이 3,000원 해서 줄게. 이 도매가가 3,000원이 훨씬 넘어. 그냥 여기서 저 크니까 3,000원.
자, 이거는 아까 이거는 철화라고 했잖아요.
러우 금철화.
금철화.
네, 러우 금철화인데.
네네.
매장가로 몇만 원씩 하죠?
자, 한번 돌려볼게요.
그냥 3,000원씩.
뭐 알아야지.
그거 15,000원.
자, 이 친구가 러우 철화 금이래요.
3만원에다
자, 이 친구가 3,000원. 아, 이거 3,000원짜리 하나 가져가야겠다.
러우 금.
이거 러우 금.
금철화.
이거 철화. 금철화.
금, 러우 금철화. 하얗다.
러우 금철화. 천천히 하면 되죠 뭐.
러우 금
철화. <laughs> 자, 그리고 사장님, 이건 나 하나 가져갈 건데, 네.
네.
얘는 뭐예요, 얘는?
얘는 도테랑.
도테랑?
도테랑.
근데 엄청 크다, 걔.
도테랑.
아, 얘 왜 이렇게 커?
대품들은 도테랑.
얘는 얼마예요, 그럼요?
10,000원씩 해드릴게.
자, 도테랑 금이래요. 이 친구도?
10,000원.
아, 이 친구는 10,000원. 원래 도테랑하고 치와와하고 틀리다.
치와와하고 도테랑이 치와와는 입이 좀 부들부들하고요.
틀리죠? 얘는 통통하고.
도테랑들은 입이 좀 딱딱해요. 그렇게 구분하면 되겠다.
이거는 근데 조그마한 포트보다 엄청 크고요. 근데 10,000원이니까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겠다. 그죠?
네.
도테랑이래요. 10,000원이래요. 이 친구. 잠깐만요. 근데 10,000원에 주신다고?
10,000원씩 쳐버리고.
자, 이웃님들. 자, 이 친구가 올리비아래요. 올리비아 조그마한 거 보셨죠? 근데 얘는 오래돼가지고 달궈졌어. 그래서 얼굴이 작아졌잖아요. 자, 사장님이 조금 전에 설명해 주셨잖아요. 얼굴 큰 거보다 얼굴 작은 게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달궈져서 얼굴이 작아졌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친구도 올리비아인데, 자, 여기 보세요. 속에 보세요. 이거 완전 다 목질화가 됐어요. 근데 이거 10,000원에 주신대.
이거 퍼브도 10,000원씩 준다 그래.
그리고 네?
퍼브.
퍼브가 뭐야?
요게 퍼브 까라솔하고 틀려요.
자, 퍼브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친구가 퍼브래요.
퍼브.
이게 까라솔하고 비슷한 건가 보다.
까라솔하고 완전 틀려. 퍼브라고 해서 얘는 색깔이 노랗게 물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퍼브래요. 진짜 많이 들어왔다. 이 친구 퍼브인데 10,000원에 주신대. 까라솔하고 비교해 한번.
요거는 까라솔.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까라솔도 이쁜데 집에 까라솔 없는 분 없죠?
까라솔하고 1월금하고 틀린 거죠?
까라솔하고 이런 거하고 틀려요.
자, 이 친구가 까라솔이에요. 얘는 퍼브래요. 퍼브. 자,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알겠죠? 차이점은 뭔가 모르겠어. 비슷비슷한데, 아, 잎장이 얘는 좀 몇 개 있는데 얘는 따글따글하네. 많아요. 잎장이, 숫자가 잎장이 많죠? 얘는 잎장이 한 10장 내외면 얘는 10장이 넘는 것 같아. 잎장 자체가. 퍼브하고 까라솔, 이 친구 둘 다 10,000원이에요?
둘 다 10,000원씩.
자, 이웃님들, 이거 백민 제가 이름 알아맞혔어요. <laughs> 이거 10,000원 해주신대. 그래서 이거 엄청나요. 미인 종류가 엄청나잖아요.
농장에 가격 떨어져 버리게 이거 저기 방송 한 번만 더 해줘.
네, 이거 10,000원이래. 10,000원. 백민. 이 친구 엄청 큰데, 아, 옆에 조그마한 포트인데 이것도 중포트네. 조그마한 포트가 안 보여. 이거 엄청 커요. 여러 가지 제가 막 보여드리는 거야. 궁금해서. 아, 종이컵 고마워요. 자, 이게 종이컵이잖아요. 자, 백미인도, 자, 올리비아도, 자, 이렇게 퍼블하겠는가, 터블하겠는가.
오팔리나도 가격 떨어져 버리게.
이 친구도, 어?
퍼브. 퍼브 센스라고 하는데 퍼브라고 그래요.
퍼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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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라솔 다 이렇게 크게 비교하라고 제가 종이컵 놔드렸죠? 이거 모든 친구들이 다 1,000원, 아니 10,000원이에요, 10,000원.
오팔리나 자, 오팔리나 대품도 10,000원씩 준다 그래.
자, 오팔리나도 10,000원 해주신대. 아, 오팔리나 굉장히 통통해서 예쁜데. 이 친구 10,000원이래요. 아, 너무 예쁘죠?
그거 제가 80,000원까지 해서 드릴게요.
자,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 우리 코로나 많이 잘 이겨내게요.
10,000원짜리도 갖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도 부탁드리고 밴드에도 놀러오세요. 밴드는 제가 댓글란에 영어 누르시면 돼요. 안녕히 계세요.